안녕하세요. 저 오늘 진짜 영상 많이 찍는데 얘가 또 추가가 됐어요. 칼에 그냥 아이고 엄청 빨리 그냥 만들어 본 거예요. 오늘 제가 미니어처 떡볶이를 만들 거고요. 제가 떡볶이를 별로 안 만들었거든요. 근데 우선 준비물 소개할게요. 팥토핑 준비해주시고 빨강색 물감 준비해주시고요. 검정색 물감 준비해주시고요. 다홍색 물감 준비해주시고요. 주황색 물감 준비해주세요. 레진, 주제 경화제 준비해주시고 종이판 하나 준비해주시고 이쑤시개 하나 준비해주시고요. 토핑을 제가 꺼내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떡볶이 떡 토핑, 이건 그냥 동그리라 무작위로 그냥 집히는 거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디 갔니? 파우더들아 여기 있다. 죄송합니다. 고춧가루 파우더 준비해주시고요. 파슬리가 어디였지? 여기 있다. 파피용제도 준비하여 주세요. 이렇게 준비해주시고요. 계란 토핑 준비해주세요. 그릇 준비해주시고요. 이거 참고로 그릇이지 어떤 분이 준 건데 네, 그 제 실친이 주신 거고요. 오뎅 토핑들 준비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 팥토핑 좀 작은 거 준비해주셔도 되고요. 제가 저번에 영상 올린 이런 대파 토핑 요거 준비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오늘 이걸 사용할게요. 방금 시끄러운 점 죄송합니다. 우선 먼저 레진을 넣어줄 거예요. 제가 레진이 지금 얼마 없어가지고 없어요, 레진이. 이 경화제가 아예 안 나와요. 굳었어요, 안에서. 그런가 봐요. 그래가지고 물감을 순서대로 짜줘야 되거든요. 이게 왜냐면 빨간색만 넣으면 너무 가짜 같아가지고 제가 옛날 빨간색만 넣었거든요. 이렇게 다홍색, 다 소량씩만 필요해요. 검정색은 왜 필요하냐면 주황색을 넣으면 너무 떠 보이잖아요. 왜 안 나와? 물감이. 잠시만요. 이 물감이 아닌가 봐요. 여기 있다. 이거 주황 색깔.
주황색이 너무 눈에 띄기 때문에 검정색 소량을 준비하는 거고요. 아이고, 섞였네. 그래서 우선 조색부터 해볼게요. 먼저 주황 색깔을 먼저 넣어주세요. 이거 그 양념장이랑 똑같아요. 양념치킨이나 뭐 파닭 양념 뭐 그런 거? 뭐 김치 뭐 그 양념 다 똑같아요. 이렇게 좀 떡볶이가 된 다음에 근데 진짜 소량만 이렇게 투하를 시켜주세요. 초점이 안 잡혔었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주신 다음에 다음 색깔로 이제 점점 떡볶이 색깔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한 번에 확 밝아졌죠, 지금. 여기다가 주황 색깔을 또 한 번 넣고 이제 검정 색깔을 넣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빨간 색깔을 조금 많이 하면 떡볶이 소스 완성이고요. 이번에 좀 맵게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떡토핑을 넣을 건데요. 어느 정도로 넣어야 하지? 이 정도? 이만큼을 넣어줄게요. 그냥. 아이고. 넣어주시고 오뎅은 여기 있네요. 여기 있었어. 이만큼 4개 넣었고 작품들이 이렇게 떨어지다니. 이게 레진이 금방 안 굳네요. 금방 굳는 레진도 있다던데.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표현제들을 넣어. 이번엔 좀 국물이 좀 있네요. 저번에는 국물이 없었거든요. 아예. 되게 떡볶이인지 뭔지 몰랐었어. 표현제들을 넣어줄 건데요. 파를 제일 조금 넣어야 됩니다. 표현제는 그냥 파, 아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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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넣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이! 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 좀 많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대파 토핑은 요거는 우선 요만큼만 넣어주시고 이따가 마지막 위에다 올리도록 할게요. 뿌려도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네, 담아볼게요. 먼저 떡을 담고 오뎅들 담아주고, 네, 그리고 이거 각자 원하시는 모양에 따라서 여기다가 밑에다가 비닐을 깔아주셔도 되고요. 떡볶이집에서 그렇게 주잖아요. 어떤 집은 비닐을 깔아도 되고 아니면 쿠킹 호일을 깔아도 되고 그냥 저처럼 접시에다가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국물을 넉넉하게 넣어주시고 팥토핑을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국물을 조금 이렇게 덮어주세요. 지금 검정 색깔이 섞였어요, 제 소스에. 지금 다시 재점검. 마지막 떡볶이에는 계란이죠. 근데 이게 제게 좀 투명해요, 반계란이. 그래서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할게요. 이렇게 딱 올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스를 여기 반 이렇게 조금 묻혀주시면 끝! 네, 이렇게 해서 미니어처 떡볶이도 완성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